따라만 해주시면 여러분들도 같이 비거리 내실 수가 있어요. 함께 따라 한번 해보시죠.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비거리를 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하체 사용에 대해서 하체를 어떤 식으로 잘 사용하셔야 되는지 영상 시청하시면서 따라해 보시면은 여러분들도 어느새 비거리를 확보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그러면 영상 잘 보고 시청해 보시죠. 공 치실 때 여러분들의 피니시가 어떤지 알고 계신가요? 백스윙 가서 다운스윙하고 피니시 할 때 혹시 오른발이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 있진 않으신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백스윙 하실 때는 오른다리 축을 이용하고 다운스윙 때는 왼다리 축을 이용한다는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 피니시 동작에서 오른다리가 회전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새끼발가락 쪽으로 가 있는 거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피니시 때 오른발, 오른발 새끼발가락 쪽으로 회전이 되시는 분들은 다운스윙 때 대부분 오른발 축을 이용해서 회전한다는 거예요. 백스윙은 오른다리, 다운스윙은 왼다리, 이렇게 회전을 하셔야 되는데 백스윙 오른쪽, 오른다리가 이렇게 회전하시는 분들 많이들 계실 거예요. 이제 여러분들은 이 사실을 알고 계시니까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른발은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오른발 붙여준 상태에서 공을 쳐주는 거죠. 이게 첫 단계예요. 이렇게 오른발을 붙이는 연습이 되셨다면 이제는 두 번째 단계인 오른발을 붙인 상태로 왼쪽으로 내 몸 전반적으로 넘겨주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전반적으로 왼다리를 이용해서 회전을 걸어준다면은 우리는 피니시 동작 때 엄지발가락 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윙 하실 때 오른발을 붙여놓고 왼쪽으로 강하게 밀어주는 거죠. 오른발 붙여놓고 왼쪽으로 강하게 밀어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살짝 엄지발가락 쪽으로 기우는 거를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연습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왼다리를 사용해서 회전하는 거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은 발바닥을 붙여 놓은 상태로 이렇게 백스윙 하실 때 오른다리를 기준으로 회전을 거니까 이런 식으로 비틀어지면서 여기, 여기 바지 가랑이가 이렇게 접히게 돼요. 이런 식으로 접히게 되는데, 우리 다운스윙 하실 때는 왼쪽으로 이동해서 왼다리가 이렇게 회전이 되셔야지 바지 가랑이가 접히시면서 회전이 이루어지시면 이때 엄지발가락 확인하실 수가 있죠. 회전하실 때 절대 이런 식으로 돌지 말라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오른다리가 도는 거니까 우리가 백스윙 갈 때 왼다리가 이렇게 구부러진 거를 펴주면서 앞발을 살짝 들어주고 왼발 바깥쪽으로 밀어주는 거예요. 뒤꿈치로 체중이 넘어가게끔. 이렇게 되면 왼다리가 쉽게 회전을 하는 거죠. 백스윙 가서 오른다리가 도는 게 아니라 백스윙 가서 왼다리를 살짝 발가락 쪽을 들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발 뒤꿈치 쪽으로 넘겨주는 거죠. 돌렸다가 들면서 뒤꿈치 쪽으로. 이렇게 되셔야지 회전을 하실 때 왼다리를 사용해서 회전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백스윙 오른다리를 비틀어주고 다운스윙 때는 왼 무릎을 펴주면서 앞발 들어, 발가락 쪽 들어주고 뒤꿈치 쪽으로 넘겨주면서 회전을 걸어주시면은 여러분들도 쉽게 이 동작을 따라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되시면은 스윙하실 때 백스윙은 오른다리 축, 다운스윙은 왼다리 축 이렇게 잘 사용하시는 거니까 오른쪽 축, 왼쪽 축을 이용해서 스윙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쉽게 비거리 가져가실 수 있으시니까 저랑 같이 한번 따라 한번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항상 댓글로 채워나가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열심히 소통하겠습니다. 영상 도움되셨다고 하면 항상 좋아요, 구독, 다음 영상 보기까지. 저는 항상 여러분들의 비거리를 내기 위해 많은 것들을 준비해 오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한번 따라 한번 해보세요. 오른다리 축, 왼다리 축. 이런 식으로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도 비거리 가져갈 수도 있으니까 다들 한번 따라해 보세요. 오른다리 축, 왼다리 축.